안녕하세요 여러분. 우리 구독자 팬 여러분들에게 우선 감사의 말씀 한번 드리려고 그래요. 저도 처음에는 이제 이거를 그냥 단순하게 저희 그 바둑을 배우는 저희 도장 제자들, 또 저희 제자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바둑을 이제 시작하는 여러 친구들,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기 시작을 했는데, 이게 하다 보니까는 또 이렇게 아주 굉장히 층이 다양화되면서 팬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다 보니까는 좀 소박하지만은 아, 천 명이 넘어갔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도 너무 감동을 받았고, 또 그렇게 됨으로써 또 그만큼 많은 분들이 더 잘하라는 그런 뜻으로 이제 생각합니다. 또 여기에는 또 어떤 분들이 아주 진심 어린 충고, 좋은 얘기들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아주 감사하게 보고, 제가 또한 이 프로그램을 이제 시작하면서 아, 제가 이제 그동안 가르쳤던 여러 가지 그 경험을 이제, 이제 시작 단계인데요. 하나하나 이제 풀어가면서 꼭 우리 아마추어 팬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바둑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한 것을 꼭 전달해 드리는 것을 아주 약속합니다. 이런 자리를 통해서 이렇게 진심으로 이렇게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많이 이렇게 구독에 대해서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고 많이 이렇게 진심 어린 충고 꼭 기대하겠습니다.